매년 명절에 열여덟 시간씩 일하다 온몸에 골병 든 며느리, 결국 가짜 깁스로 탈출 시도했다가 결혼 삼 년차 며느리 윤서진, 매년 명절마다 혼자 열여덟 시간씩 집안일을 하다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. 삼 년간 구 번의 진료 기록, 요통, 근육통, 손목 터널 증후군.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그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. 가짜 깁스를 하고 시댁에 나타난 것. 하지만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눈을 피할 수 없었고 씨씨티비 증거 수집, 추궁, 그리고 폭로의 순간까지. 며느리는 사람이 아닌가요? 억눌렸던 진실이 폭발하는 순간 온 가족이 충격에 빠집니다. 온라인에 퍼진 이야기는 여론을 둘로 갈랐고 방송 출연까지 이어지며 사회적 이슈가 되었습니다. 과연 누가 피해자일까요? 거짓말한 며느리 아니면 노동을 강요한 시댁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